예, 가치를 알면 사람은 뜻을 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 가치가 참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하게 되면 자랑을 하게 되어 있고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길을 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경도 이기게 되고요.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고 사람의 말에 크게 흔들리지 않, 좌우되지 않습니다. 때로는 내 생각도 틀릴 수가 있잖아요. 내 주장도 예, 올바르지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예, 참 가치를 알면 예, 뜻을 정하고 그 길을 예, 올바르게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은 정말 영원한 가치가 뭐냐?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히 서리라. 그래서요, 말씀을 붙잡고 인도받는 그러한 삶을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서 뭐가 나오느냐? 아, 이 성경 육십육 권의 이 많은 말씀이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구나. 그리스도가 영원한 구주요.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세우신 참 주시구나. 로드 그러잖아요. 참 주시구나. 이걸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그것을 발견하고 예수 그리스도 곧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자랑할 것이 없다. 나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자랑할 것이다. 이렇게 뜻을 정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영원히 자랑할 것 세 가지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무슨 일을 하셨는가? 거기에 대한 자랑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그냥 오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오셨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스도께서 곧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자기 몸을 드리셨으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근본 문제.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에 이 근본 문제에서 나를 구원하시려고. 그죠? 예. 이 근본 문제를 모르니까 우상, 종교, 그죠? 온갖 철학을 다 동원해서도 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에 아, 사람이 사는 곳마다 우상 신전이, 사람이 사는 동네마다 이 귀신이 파고 들어가서 사람들을 딱 하나만 모르도록, 구원의 길 하나님만 모르도록. 그죠? 그래서 불신자들이 지금 어려움 당하고, 불신자들이 고통을 당하고, 불신자들이 자기 운명을 좀 바꿔보려고 그렇게 애를 쓰는 겁니다. 근데 틀렸잖아요, 방법이. 그죠? 아, 찾는 그 길이 틀린, 틀린 데서 찾고 있으니 나와야 말이지. 그죠? 아니, 금맥을 따라서 금을 캐야지. 그러잖아요. 무조건 흙을 판다고 해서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을 약속하셨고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른다고 되어 있고 그 아들이 오셨단 말이에요. 그죠? 그분을 구원자로 하나님이 미리 택정을 했잖아요. 창세전에 영세전에 택정. 그분이 그리스도란 증거로 십자가에 죽으신 겁니다. 그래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셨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믿고 내가 구원받았잖아요. 하나님의 형상 회복하게 됐잖아요. 그 운명에서 해방이 됐잖아요. 그리고 참 자유, 하나님 자녀가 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복음은 영영하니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랑할 게 뭐냐? 영원한 거 자랑해야 될 거 아니죠? 영원한 가치가 있는 거 자랑해야 될 거예요.
두 번째 자랑할 것은요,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에 바울의 고백처럼 옛사람인 나는 그리스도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고, 나는 그리스도 함께 죽고, 나는 그리스도 함께 세례받았고, 그죠? 이제는 내 안에 누가 사느냐? 그리스도 곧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산다 그래요. 그래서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오늘 본문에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세상에 대하여 못 박혔다. 그죠? 그래서 세상이 나를 볼 때 뭐냐? 저놈은 안 돼. 왜? 저놈은 그리스도 안에 죽은 놈이야. 저놈은 완전 그리스도의 사람이야. 우리하고 이제 달라. 그게 바로 세상에 대하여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힌 걸 말합니다. 또 나도 세상에 대하여 못 박혔어. 나 자신이 생각할 때 나는 이제 세상 명예, 세상 자랑거리, 그런 거 나는 관심 없다. 나는 그것을 위해 살다 가는 사람이 아니야. 그럼 왜 세상에 사느냐? 세상을 살리려고. 그죠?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세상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건져내기 위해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시도록 나를 완전히 오픈 백 퍼센트. 그래서 나도 십자가에 죽었고 세상에 대해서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 그걸 갖다 믿음 그럽니다. 우리는 예수 믿는다 하면서요, 그냥 자꾸 내가 나오려고 그러잖아요. 십자가에 죽었다 그 말은 이제 믿음으로 산다 그 말이야. 그래서 내 안에 그리스도 곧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 그것만 자랑하는. 사람들이 뭐라 하면은요, 아, 어떻게 그렇게 뭐야 애들이 훌륭하냐고. 아, 우리 애들도 다 사춘기 거치고 우리 애들도 다 못난 데도 있고, 그죠? 잘한 것도 있지만 부족한 것도 있고 다 그래요, 그죠? 그런데 우리 아이들이 복음을 알고, 그죠? 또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사니까 아, 하나님이 그렇게 축복하시는 것 같다고, 그죠? 예.
아, 어떻게 이렇게 그냥 얼굴이 이렇게 곱냐고. 그러면 괜히 내가 막 고와진 것 같잖아요. 그죠? 화장이 막 잘해가지고 그런 거잖아요. 내가 전에 그러지 않았는데 예수 믿고 나서 내 마음이 편안하니까 그런 것 같다고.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죠? 그게 그리스도 안에 사는 사람의 삶의 모습. 아, 막 어떻게 사업이 잘 되냐고. 아, 나는 한 거 없는데. 아니, 사업하다 보면은 어려운 점이 왜 없어요. 그죠? 세상이 어려운데, 세상이 지금 난리인데, 그죠? 관세하고 정쟁하느라고, 그죠? 대기업도 막 휘청휘청 하는데 있거든. 그런데 그때마다 나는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신다고. 그죠? 그 은혜로 산다고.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의 고백입니다. 그게 자랑거리예요. 그래서 갈라디아 육 장 십사 절 말씀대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단 하나라도. 그죠? 바울이 전에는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였는데 율법에 완전히 맹종하던 사람이 있는데 복음 알고 나니까 완전히 답이 나온 거야. 내가 나오면은 안 되는구나 이거라. 그죠? 내가 나오면 안 돼. 내 안에 그리스도가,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나와야지. 내 성격, 내 감정, 내 상처 나오면 나도 힘들고 옆에 있는 사람도 힘들어요. 그죠? 내 속에서 그리스도가 나오면 내가 행복해, 평안해, 기뻐. 그죠? 여유가 있어져. 감사가 돼. 옆에 있는 사람이 보고, 아유, 사람이 너무 어, 그냥 보기만 해도 편안하다고. 어떻게 그렇게 은혜스러운 말을 하냐고. 사람이 달라는. 내가 그럽니까? 내 안에 그리스도. 그래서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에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만 알기로 작정을 했다. 바울이 그러죠. 예, 그렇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우리가 영원히 자랑할 게 뭐냐? 날마다, 날마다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 자랑하는 겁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할례나 무할례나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그랬어요. 할례를 했냐 안 했냐? 그죠? 주일날 한 번도 안 빠졌냐 빠졌냐? 그죠? 뭐 헌금을 드렸냐 안 드렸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날마다 내 속에서 새로운 그런, 그죠? 은혜가 있고.
날마다 내, 내가 느낄 정도로 변화가 자꾸 난 생각이 바뀌고, 그걸 갖다가 새로 지으심을 받는 거예요. 헐, 새로운 피조물 되었는데요. 맞습니다. 아니, 생명 얻었는데요. 맞아요. 풍성한 생명 얘기했잖아요. 그죠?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며 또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우리가 응답 받았지만 더 큰 응답, 날마다 응답, 그죠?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날마다 주님과 함께하는 하나님 자녀, 그걸 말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을 자랑해라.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그죠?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래서 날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워져 가는 사람. 요한일서 오 장 일 절에 보니까 너희는 하나님께로 난 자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죠? 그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다 그러는데, 하늘의 유업을 받을 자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에 십삼 절에 거기에 대한 말씀이 바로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왜? 생명이 하나님의 아들 안에 있는데, 그리스도 안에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모신 사람은 생명을 소유한 사람이다. 그죠? 그래서요, 날마다 은혜 안에 사는 것, 날마다 하나님 은혜로 시작하는 것. 에베소 이 장 팔 절에 보니까 우리가 은혜로 구원받지 않았냐. 그죠? 우리가 뭘로 사냐? 은혜로 살아야 되는 거 아니냐. 그죠? 하나님 우리를 은혜 위에 은혜를 주시려고 우리와 함께 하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침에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 그러면요, 자녀들이 행복합니다. 가정이 행복해집니다. 한 사람이 은혜 충만하면 싹 변화가요. 에베소 이 장 십 절에 보니까 선한 일을 위하여 우리를 지으셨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우리도 모르게요, 내가 나오면 자꾸 육신의 일, 육신의 소욕, 그죠? 쓸데없는 거야 자꾸 해요. 하나님 원뜻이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나를 변화시켜서 선한 일꾼, 선한 열매, 의의 열매, 생명의 열매, 그죠? 다른 사람 살리는 삶, 그것을 하나님 우리를 지으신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 이 질그릇에도 보배를 가졌으니 그러거든요. 우리는 질그릇 같은데 이 질그릇 속에 누구 보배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신 사람들이에요. 그죠? 그래서 날마다 어, 새로 지으심을 받는 그것만 자랑해라. 그죠? 자랑할 게 뭐가 있겠어요? 그게 가치가 있는 거다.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그죠? 중요한 가치가 뭐냐? 그리스도 안에 사는 것이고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새로워져 가는 거. 왜? 예수님이 그것 때문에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잖아요. 그죠? 우리는 그래서 세 가지를 항상 자랑해야 돼요. 이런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거. 다 끝내신 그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믿음으로 사는 거. 그때 주님은 내 안에서 그냥 와 계시는 게 아니라 날마다를 새로 지어 나가셔. 변화시켜 나가셔. 로마서 오 장 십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하나님과 화목한 자가 되라. 결론입니다. 구르는 돌은 이끼가 끼지 않는다. 그런 서양 속담 있잖아요. 우리 한국말로는요, 물이 고이면 썩는다. 그죠? 흐르는 물은 썩지 않는데 고인 물은 썩는다. 그렇게 돼 있다. 우리가 순간순간 그리스도가 나의 주로 고백되어지면 날마다 새로워지는 거예요. 그죠? 근데 예수님은 손님이고 내 마음대로 살면 어떻게 되느냐? 자꾸 썩어. 그죠? 썩은 내가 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오는 게 아니라. 그런 세월 몇 년 하고 나면요, 인생이 거의 다 가버린다니까. 그죠? 그럴 거 없다. 진짜 나를 사랑한다면 그렇게 살면 안 되죠. 그죠? 진짜 우리 자녀를 사랑한다면 내가 앞서가면서 그런 모습 보여주는 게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순간순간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해라. 그리고 이십사, 이십오 이 영혼의 기도의 비밀을 누리라. 그걸 갖다 사귐 그럽니다. 누구하고? 하나님과. 하나님과 교제 그럽니다. 우리 친구하고 친구하고 사귀잖아요. 그죠? 친구하고 친구하고 따뜻한 교제를 나누잖아요. 그와 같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 되라. 사귀는 사람 되라. 그렇게 되면 여러분의 내일, 미래에 더 큰 응답이 옵니다. 진짜 가치 있는 삶으로 바뀌어져 갑니다. 우리 같이 하나님, 다른 것은 몰라도 이 세 가지 영원히 자랑하다가 주님 앞에 이르도록, 또 천국 가서도 그거 자랑하게 하도록 우리 같이 이 시간 일 분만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